안녕하세요. 오늘은 묻지마 추출과 같은 막드립이 아닌 정식 핸드드립을 해보겠습니다. 어떤 분은 커피를 내릴 때 자기 생각대로 하는 막드립을 합니다. 그러나 정석으로 배우면 더 맛있는 커피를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. 핸드드립 추출에는 네 단계가 있습니다. 그 첫째 단계가 필터에 뜨거운 물을 붓는 작업입니다. 이것은 발암물질을 제거하고 청결로 서버와 우리가 마시는 잔을 따뜻하게 하는 삼박자 유익입니다. 그리고 뜨거운 물이 빠지면 표면적 오십 퍼센트만 붓는 일입니다. 또 물이 빠지면 표면적 칠십 퍼센트만 붓고 물이 빠지면 안에서 밖으로 구십 퍼센트 붓습니다. 중요한 것은 잔수에 따라 서버의 눈금을 보고 드리퍼를 옮기는 일입니다. 그래야 맛있는 원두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여러 단계를 반복합니다. 맛과 추출량의 상관관계, 맛과 추출량은 반비례합니다. 물은 중앙에서 동전 크기로 나사형으로 다시 가운데로 끝을 내며 뜸은 삼십 초 정도면 적당합니다. 뜸은 모세관 현상과 같은 것으로 물이 커피 안으로 침투하는 시간을 말하는 것입니다. 신선한 원두는 커피가 빵 모양으로 머핀 현상이 생깁니다. 그리고 전체 추출 시간은 삼, 사 분 정도가 적당합니다. 핸드드립 후에 나쁜 쓴맛과 좋은 쓴맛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. 나쁜 쓴맛은 처음에도 쓰고 입안에 머금었을 때도 쓰고 삼키고 난 후에도 쓴 것입니다. 그러나 좋은 쓴맛은 쓴맛 뒤에 단맛, 그리고 신맛, 쓴맛, 고소한 맛, 여러 향이 어울려서 좋은 질감을 냅니다. 내 생각대로 막 드립, 묻지마 드립으로 커피에 스트레스를 주지 말아야 합니다. 최대한 원두에 가까이 낮게 뜨거운 물을 부어야 합니다. 물의 온도는 약 구십 도, 그리고 원두콩의 분쇄 굵기는 참깨 정도면 좋겠습니다. 신맛이 강하게 나는 이유는 밸런스의 문제인데 다른 맛과 조화롭지 못하면 신맛만 강하게 느껴집니다. 물줄기가 빨랐거나 골고루 내리지 않을 경우입니다. 또 쓴맛이 강하게 나는 이유는 과다 추출입니다. 필터 추출 방법인 핸드드립의 시초는 천구백칠십삼 년 발명품인 필터를 이용한 추출 방법입니다. 필터에 걸러 마시는 추출법의 발전입니다.
천구백팔 년 출생한 멜리타 벤츠는 독일의 평범한 가정주부입니다. 지금의 핸드드립 방식을 고안해냈습니다. 핸드드립만 잘해도 보약과 같이 내릴 수 있다고 합니다. 오늘 한번 집에서 내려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